오늘 주제는 전쟁이 되겠습니다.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인 것입니다. 주제 전쟁을 통하여 여덟 가지 제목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. 첫째 제목은 후회입니다. 두 번째는 제물, 세 번째는 성전, 네 번째는 명령, 다섯 번째는 순종, 여섯 번째는 듣는 것, 일곱 번째는 거역, 여덟 번째 마지막에는 완고입니다. 그래 주제 전쟁 여덟 가지 제목을 통하여 이 말씀의 중심에는 특별히 출애굽기 십칠 장 십육 절 이하 말씀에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에 싸울 것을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씀의 중심에서 첫째는 후회입니다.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 뜻을 이루지 못하며 후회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. 하나님 앞에 후회 없는 삶을 사는 귀한 말씀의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. 두 번째 제목이 제물입니다. 이 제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이 무엇인지 알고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 기뻐하는 제물이 무엇인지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이 제물 하나님 기뻐받는 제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세 번째는 성전입니다. 싸움에는 반드시, 전쟁에는 반드시 승리해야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. 이 전쟁은 곧 사람의, 우리의 기술의 영, 승리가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승리임을 알아서 만군의 여호와의 승리의 성전비를 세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제 네 번째 제목의 명령인 것입니다. 이 명령은 곧 하나님의 꾸준한 계시의 말씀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전쟁은 명령의 체계가 확실히 서야 될 것입니다. 혼란과 혼동을, 혼동을 조장한다면 이 명령의 체계는 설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. 다섯 번째는 순종입니다. 제사보다 나은 순종입니다. 이는 온전한 믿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. 애논 선교를 통하여 이 주신 말씀에 이 순종은 온전한 믿음을 알기를 원합니다. 여섯 번째로는 듣는 것이라 했습니다. 수양의 기름보다 나, 나은 것이라 했습니다. 이 수양의 기름은 곧 하나님께 바친 희생의 기름인 것입니다. 하나님께 바친 희생의 기름보다 나은 것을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. 일곱 번째 거역인 것입니다. 이 거역은 사술의 죄와 같다 했습니다. 곧 이 말씀은 점쟁이 노릇이라 했습니다. 우리의 신앙이 거역한다면 이는 곧 점쟁이 노릇한 것과 마찬가지라 했습니다. 여덟 번째는 완고인 것입니다. 이 완고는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을 말씀하시며 이, 어, 완고는 곧 헛된 일이라 했습니다. 곧 이 일은 부질없는 짓거리라 했습니다. 우리의 신앙에, 우리의 전쟁에 부질없는 짓거리가 된다면 하나님께나 사람에게 영광이 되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주제 전쟁으로 통하여 이 여덟 가지 말씀 통하여 능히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